안녕하세요. 오늘도 공부하는 바로미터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유월 이십육일 금요일 부경 경마 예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삼 세 이상 육성 심사 합격마 별정 A 경주입니다. 어, 신마 경주여서 아무래도 앞선에 나가는 말이 유리한 경주입니다. 어, 하지만 부경 경마장은 주로의 특성상 과천 경마장과는 달라서 사 코너 이후 직선 구간이 다소 긴 편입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의 뒷심은 있어야 하는 경주로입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일 번 스마트밸류의 경주 전개가 유리해 보입니다. 어차피 데뷔전을 갖는 신마들이기에 능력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행심사를 참고할 수밖에는 없었는데요. 주행 검사 시 순발력을 발휘하며 경주 적응력을 보여줌으로써 아마도 이번 경주 인기마가 될 것입니다. 또한 게이트 운도 좋아서 이 정도면 단독 선행도 가능할 듯 보입니다. 어, 순발력 좋은 마필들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상대마로는 외곽에 있지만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준 십일 번 그레이트굿과 십이 번 페르디도 패션의 마지막 역주도 기대되는 경주이며 칠 번 아침빛이 선행 버티기를 한다면 의외의 결과도 나올 수 있는 경주로 보여집니다. 제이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 미터 별정 A 이 세 루, 이 세 루키 원 경주입니다. 이 세마 경주입니다. 상금이 많이 걸려있어 각 마방에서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어, 이 세마들은 아직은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행검사 모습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이 경주의 예상을 어렵게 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과시는 금물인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에서는 아마도 강력한 인기마가 있는 경주가 될 것인데요. 이 번 히트 예감, 일억 오천만 원의 고가의 말입니다. 주행심사에서도 순발력을 보이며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말이고 게이트 운도 좋아서 선행 승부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어, 후차권은 안개 속입니다. 하지만 순위는 가려지는 법이고요. 일 번 닥터 패션이 게이트 이 점으로 이 번 히트 예감과 선행 승부를 펼칠 상대마로 보여지고요. 뒷심 있어 보이는 오 번 희망의 소리와 구 번 네임드가 직선 주로에서 선두권 마필들을 넘어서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별정 C 삼 세 이하 루키투 경주입니다. 어, 이 경주가 왜 루키투 경주인지를 모르겠는 말들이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일단 일 번 게이트의 탐나황후, 외곽 게이트이지만 순발력 있는 십이 번 톰 럭키가 선행 승부를 펼칠 것으로 보이나 버틸지는 미지수인 경주입니다. 데뷔전을 갖는 팔 번 윈드파크가 주행검사 시 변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눈길이 가는 경주입니다. 일단 입상 가능마로는 팔 번 윈드파크, 십이 번 톰 로키, 일 번 탐나황후 등이 예상되는 경주이나 역시 믿기는 다소 어려운, 만약 실전 배팅이라면 가버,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해야 할 경주로 보여집니다. 제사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별정 C 일반 삼 세 이상 경주입니다. 어, 능력이 엇비슷한 부진마들의 혼전 경주입니다. 따라서 가망성이 보이는 신마에 더 눈길이 가야 하는 경주이지만 신마도, 어, 특별히 나아 보이는 마필이 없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에서 신마가 버텨내기에는, 어, 어려워 보입니다. 따라서 부진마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눈에 띄는 말은 구 번 파이블레이드. 어, 작년 오월 데뷔전을 치른 후 약 일 년 만에 경주로의 모습을 드러내는 마필입니다. 순발력은 약해 보이지만 끈끈하게 버티는 지구력은 있어 보입니다. 주행심사에서도 비교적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선행 능력이 있는 마필들이 보이지 않는 이번 편성에서는 선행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선입으로도 충분히 전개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해 보이는 십 번 매직코스, 선행권에서 버텨볼 삼 번 최강 클리어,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칠 번 로열 캐슬을 안고 가는 경주입니다. 제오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별정 C 삼 세 이하 루키투 경주입니다. 어, 아직 현군에서는 이렇다 할 걸음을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승군이 가능한 마필들이 몇 두 보이는 인기마 혼전 경주로 보여집니다. 지난 경주 천 미터 단거리 경주에서 막강한 추입력을 선보이며 이 착을 한 십 번 트리플 매직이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해 보이는 경주입니다. 또한 비록 외곽 게이트이나 단독 선행의 기회를 맞이한 십이 번 트라이엄프캣, 체격 조건이 좋은 팔 번 마크스타, 계속해서 인기권 마필이나 기대에 부응을 못하고 있는 이 번 아델 클래식 등이 혼전을 펼칠 경주로 보여집니다.
제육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육백 미터 별정 C 삼 세 이상 경주입니다. 어, 선행마가 유리한 경주거리이지만 순발력 있는 선행마가 없어서 너도 나도 선행을 노리고 나올 혼전 경주입니다. 어, 앞으로의 발전 기대치가 높은 마필은 그다지 보이지 않는 경주인데요. 어, 그나마 가능성을 보이는 마필은 십 번 원더풀 아이입니다. 계속해서 거리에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늘어난 경주거리가 유리해 보이는데 선행경합에 휘말리지 않고 선입으로 자리를 잡고 따라간다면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한 발이 가능한 마필로 보여집니다. 또한 게이트 이점의 일 번 센터포워드, 나름 선행력을 갖고 있는 십일 번 천년의 구름 등이 선행 버티기를 노릴 것으로 보이고요. 십이 번 소린빅투스가 외곽에서 무빙을 한다면 재미있는 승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칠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이백 미터 핸디캡 레이팅 삼십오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는 바로미터의 관심 경주입니다. 어, 부경 국산 오 군의 강자들이 대거 출전하는 경주이고요. 따라서 인기마 혼전 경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마지막까지 승부를 예측하기 힘든 박직한 넘, 박진감 넘치는 경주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바로미터가 보는 이 경주의 관심마는 이 번 한센 물결, 오 번 고블린, 육 번 스피드킹덤, 칠 번 맵시컬러, 십 번 카피댓입니다. 경주의 전개를 예상해보면 순발력이 앞서 있는 이 번 한센 물결, 오 번 고블린, 육 번 스피드 킹덤 등이 선행 경합을 펼칠 것으로 보여지고요. 선행마들이 능력 있는 마필들이어서 경주의 흐름이 빠를 것으로 보여지는 경주입니다. 선입권에서는 게이트 이점의 일 번 헌터파크, 칠 번 맵시컬러, 십 번 카피댓 등이 빠르게 선두권 마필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한 자리잡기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아무래도 경주의 흐름이 빨라진다면, 어, 말씀드린 이 선에서 경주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번 한센물결, 지난 경주 늦발을 하면서 경주를 망치고만 마필입니다. 비교적 빠른 순발력으로 앞선을 장악하면 더 뛰어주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 게이트의 이점으로 선행 승부를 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직 뒷심이 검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버티기는 어렵지 않을까 예상이 되어 봅니다. 오 번 고블린, 선행력과 지구력으로 어떤 편성에서도 전개가 자유로운 이점이 있는 마필입니다. 어, 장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마필이기도 하고요. 비록 승군전이나 강한 상대가 많이 보이지는 않아서 선행 강공으로 경주를 주도할 것으로 보이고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육 번 스피드킹덤, 순발력보다는 밀고 나오는 힘으로 선행 승부를 하는 마필입니다. 지난 경주 선전 여세를 몰아 이번 경주 강력 도전하는 마필이나 선행 경합을 버텨내고 마지막까지 힘 한 배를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 편성입니다. 칠 번 맵시컬러, 어, 선추입이 자유로운 전개의 이점이 있는 마필입니다. 순발력보다는 추입력이 있어 보여 거리가 늘어날수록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번 편성이 비교적 강한 듯 보여서 어려운 승부가 예상되지만 현군의 자존심을 살려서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십 번 카피댓, 승부근성이 뛰어나고 선입으로도 전개가 가능하여 마지막 한 발이 무서운 마필입니다. 데뷔 전 비인기권의 마필로서 우승을 차지하며 배당을 터뜨린 마필이기도 하고요. 어, 승군전에서 현군 능력마들과의 경쟁에서도 마지막 추입력을 발휘하며 이 착을 차지함으로써 능력을 입증한 마필인데요. 아직 능력이 다 드러난 마필은 아니지만 장래가 촉망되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어, 이번 경주는 인기마들의 능력이 앞서 있는 경주로 보여지면서 인기마 간의 능력 차이가 엇비슷해서 어, 확실한 예측이 어려운 경주입니다. 일단 십 번 카피댓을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으로 버텨볼 오 번 고블린, 뒷심 보강이 기대되는 육 번 스피드킹덤, 선행경합을 역용할 칠 번 맵시컬러의 마지막 한 발을 기대해보는 경주입니다. 제팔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삼백 미터 핸디캡 레이팅 삼십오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현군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의 엇비슷한 능력 보유 마필들의 혼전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전개 예상의 핵심은 사 번 영성 브라보입니다. 이번 편성에서는 선행 승부도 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마필은 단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뒷심을 보이고 있지만 거리가 늘어나면 마지막에 좀 퍼지는 경향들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이번 편성이 강한 추입력을 보유한 마필도 없고 영성 브라보의 선행을 압박할 수 있는 마필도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편한 선행이 가능하다면 영성 브라보의 선행 버티기도 통할 만한 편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대 마필은 십일 번 샤이닝 아이입니다. 이 말은 전적은 별로이지만 강자와의 경험도 많고 선추입이 자유로운 마필입니다. 비록 게이트의 불리함이 있지만 이번 편성이 이 마필에게는 절호의 기회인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미 보여줄 걸음은 다 보여준 부진마이지만 마지막 추입을 노려볼 십이 번 타워 캡틴, 아직은 보여줄 걸음이 더 있어 보이는 구 번 원더풀 플래시도 편성상 유리해 보이는 마필들입니다. 정리해보면 입상 가능마로 사 번 영성 브라보, 십일 번 샤이닝 아이, 십이 번 타워 캡틴이 좋아 보이고요.
구 번 원더풀 플래시를 복병권으로 예상해보는 경주입니다. 제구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사백 미터 핸디캡 레이팅 삼십오 이하 연령 오픈 암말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는 게이트 이 점으로 단독 선행을 노릴 일 번 디바인 뮤직, 마지막까지 끈기로 추입력 발휘가 가능한 이 번 레몬아이, 초반 스타트가 문제이지만 추입력만큼은 발군인 팔 번 지터벅, 승군전에서는 참패를 했지만 해볼만한 편성을 만난 십 번 울트라 피닉스 등의 선전이 기대되는 인기마 혼전 경주입니다. 어, 솔직히 배당의 메리트도 없으면서 적중도 어려운 경주로 보여집니다. 정상 경마였다면 역시 커피 한 잔 마시는 관전 경주일 듯합니다. 어, 위에 설명한 마필들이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지만 그렇다고 능력이 출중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과신하기도 어려운 경주입니다. 어, 물론 확실하다고 생각되면 저배당이라도 공략하는 것이 올바른 베팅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 경주는 확신하기는 어려운 경주로 보여지고요. 일단 입상 가능마로는 바로미터가 보는 순서대로 일 번 디바인 뮤직, 그리고 경주 흐름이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것으로 보이기에 전개상 유리한 팔 번 지터벅, 이 번 레몬 아이가 좋아 보이고요. 휴장기간이 오히려 약이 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십 번 울트라 피닉스까지 안고 가는 경주입니다. 일 번 디바인 뮤직이 단독 선행에 호기를 맞은 편성으로 보여지네요. 제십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핸디캡 레이팅 오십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오늘 부경 경마의 경주 편성을 보면 앞으로 대상 경주와 특별 경주 등 우승 상금이 많은 경주가 많이 남아 있어서 그런지 능력마들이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지 않는 중급 또는 부진마 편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편성들이, 어, 오히려 적중을 하기에는 훨씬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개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경주가 많기 때문인데요. 이번 경주도 마땅한 선행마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선행을 가보려고 오히려 선행 경합이 치열해질 수도 있는 경주 전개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안게이트 마필들이 유리하고 또한 평소에 선행 승부를 잘 안하는 능력마들의 기습 선행도 고려해야 하는 편성인 겁니다. 어, 이번 경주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육 번 더세이버입니다. 작년 구월 이후 장기 휴양을 하고 나오는 마필인데요. 원래 선입형 마필이지만 이번 편성이라면 기습 선행으로 단독 선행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더세이버의 단독 선행을 예상하고 경주 전개를 풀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 번 퀸마브리지, 팔 번 위닝어게인, 십이 번 위닝 포스트 등도 선행 강자 없는 틈을 이용하여 선행 경합에 나설 것으로 보여 초반 힘, 힘 안배를 할 수 있느냐가 승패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선행경합을 역이용할 이 번 블랙이글윙, 이미 한계에 다다른 마필이지만 마지막 불꽃을 태울 십일 번 신비한 질주도 한 발이 가능한 경주로 보여집니다. 어, 정리를 해보면 육 번 더세이버가 편성상 전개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 번 블랙이글윙의 선입 전개 후 마지막 한 발, 그리고 선행 경합 후 버텨볼 팔 번 위닝 어게인 등의 선전이 기대되며 삼 번 퀸마블 이지도 끈끈하게 버텨볼 마필로 보여집니다. 만약 십일 번 신비한 질주가 선전한다면 배당이 나올 경주이지만 이 말까지 안고 가기에는 환수가 어려워 보이는 경주입니다. 제십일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이백 미터 핸디캡 레이팅 오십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능력 있는 선행마가 다수 포진하여 경주 전개가 상당히 빠를 것으로 예상되는 경주입니다. 일단 인기마로는 일 번 케이비 포스, 삼 번 우승지킴이, 사 번 톱에이스, 오 번 시크릿 레거시, 칠 번 동트자데이, 십일 번 미라클 드리밍 등이 치열한 선행 경합을 펼칠 것으로 보이고요. 이 정도 선에서 경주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주에서 눈여겨봐야 할 마필은 일 번 케이비보스입니다. 어, 게이트의 이점에다 선행력도 있고요. 최근에 상승세로 승군한 신예 마필입니다. 비교적 강자와의 경쟁도 많았고 워낙 선행 승부에 강해서 이번 경주 인기마의 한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 바로미터는 바로 이 마필을, 어, 위험한 인기마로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선행을 갔을 때와 선행을 못 갔을 때의 발걸음이 차이를 보니 보이는 마필입니다. 또한 최근의 선전이 암말 경주였다는 것도 강한 느낌을 받지 못하는 마필입니다. 물론 능력마인 것은 많지만, 맞지만 이번 편성이 현군 만만한 편성이 아니기에 케이비, 케이비 보스의 선전을 쉽게 장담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이 경주의 최대 관심마는 칠 번 동투자데이이고요. 강자와의 경쟁에서도 쉽게 물러나지 않는 발걸음을 보이고 있으며 이번 일반 경주에서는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는 마필입니다. 어, 비록 최근 이 경주에서 연속해서 이 착을 하고 있지만 이번 경주 우승으로 승군하리라 예상되는 마필입니다. 다만 늘어난 부담 중량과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 마필이기도 해요. 후차권으로는 선행 강공이 예상되는 일 번 케이비보스, 사 번 톱에이스, 오 번 시크릿 레거시 등이 혼전을 보일 것으로 보이나 외곽 게이트 불리함을 갖고 있는 십일 번 미라클 드리밍이 오히려 외곽에서 나홀로 경주를 펼친다면 부담없는 경주가 될 것으로 광-, 될 것으로 보여서 강하게 보는 경주입니다.
또한 선행마들의 물고 물리는 혼전을 역이용할 최근 상승세의 삼 번 우승지킴이도 어, 선두권과의 거리만 유지될 수 있다면 마지막 한 발은 가능하지만 자력 승부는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아무래도 선행 경합 후 무너지는 그림이 나와야 우승 지킴이에도 기회가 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정리해보자면 칠 번 동트자제이를 가장 좋게 보고 있고요. 십일 번 미라클 드리밍, 사 번 톱 에이스의 선행 경합에 삼 번 우승지킴이의 라스트 추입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일 번 케이비보스와 사 번 시크릿 레거시는 편성상 위험한 인기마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십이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팔백 미터 별정 B 레이팅 삼십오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 편성에 어, 느닷없는 천팔백 미터라 다소 당황스러운 경주입니다. 장거리 경주 경험이 없는 마필들이거나 이제는 거의 한계에 다다른 부진마들이어서 어떤 전개가 나올지도 의심스러운 경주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경주에서 많은 분들이 거리가 늘어났으니까 추입마가 유리하다고 보는 선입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경주 결과를 보면 선행에서 경주가 끝나는 수도 은근히 많습니다. 단순히 생각해보면 선행마가 나중에 걸어간다 하더라도 능력 있는 추입마가 아니라면 추입할 힘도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능력이 엇비슷하게 부진마들이라면, 어, 장거리라 하여도 선행마가 유리합니다. 다만 이번 경주는 능력마가 존재하는 편성입니다. 어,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칠 번 원픽입니다. 편성을 잘 만난 듯 보이는 마필로서 이 정도 편성이라면 거리에 상관없이 충마로도 손색이 없어 보이고요. 연속 삼 착 후 지난 경주에서 우승을 하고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지난 경주가 천육백 미터이기에 이 마필의 능력상 천팔백 미터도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추입이 다 가능한 마필로서 조금 더 다듬어진다면 상위군 진출은 무난할 것으로 보여지는 기대 마필입니다. 후차권은 다소 혼전으로 보여집니다. 직전 경주 승군전에서 이 착을 차지한 상승세의 오 번 천년의 희망, 선입권에서 내측 전개를 할 십 번 파워 원더풀, 선입권에서 경주를 풀어갈 구 번 골든 샤프 등이 선전할 것으로 보이는 경주입니다. 칠 번 원픽의 선전을 기대해보는 경주입니다. 제십삼 경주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별정비 레이팅 오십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도 혼합 사 등급의 천팔백 미터입니다. 아무래도 단거리에서는 가망이 없는 부진마들의 우승 기회를 주기 위하여 경주거리를 늘린 듯합니다. 이 경주는 부진마 혼전이어서 특별히 예상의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경주에서 우승하여도 승군 후 더 고생할 마필들로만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 정도 편성에서는, 어, 또 우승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전력을 다할 마필들이 모여 있어서, 어, 혼전도는 심한 경주입니다. 일단 이 경주는 칠 번 스윗 위닝, 구 번 티즈파워, 십일 번 퀵무브, 십이 번 무패 찰리 등이 우승을 향하여 전력 질주할 것으로 보여지는 경주이며, 아무래도 앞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십일 번 퀵무브가 좀 더 나은 조건으로 보여지는 경주입니다. 다만 외곽 게이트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지고요. 십이 번 무패 찰리는 구전을 나와서 삼 착만 두 번을 한 어쩌면 부진마라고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편성이 강한 선행마도 없고 경주거리도 무패 찰리가 경험해본 경주거리여서 마지막 한 발을 노릴 수 있는 경주로 보여집니다. 경주가 빠르게 흘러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 초반 서두르지 않고 꾹 참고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한 발을 쓴다면 재미있는 승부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십사 경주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별정 B 레이팅 육십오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어, 세 경주 연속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는 부경에서 장래가 기대되는 사 번 삼성도끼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원래 지난주 출전 등록을 하였지만 금주 출전으로 변경된 마필입니다. 어, 이 경주에는 선행력이 탁월한 구 번 유에스, 구 번 유에스맨이 경주를 빠르게 끌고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지난 경주에서 김태경 기수가 선행 승부를 안 한 것이 이번 경주에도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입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축마가 있는 경주입니다. 사 번 삼성도끼는 이 정도 편성이라면 비록 승군전이지만 입상의 한자리는 충분히 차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선출입이 자유로워서 전개도 유리한 마필이고 앞으로도 기대되는 마필입니다. 다만 능력검사 모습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편성이 비교, 비교적 약한 편이어서 축마로 인정하고 가는 경주입니다. 후착으로는 역시 선행 승부를 펼칠 오 번 어스토니싱이 좋아 보이고요. 이호식 기수가 제 기승으로 지난 경주 졸전을 만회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늘어난 부담 중량이 조금은 부담스러워 보입니다. 꾸준히 자기 발걸음을 내주고 있는 칠 번 광화문 시대, 최근 부진하나 기본 능력 있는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도, 어, 선전이 기대되는 경주입니다. 정리해보면 축마는 사 번 삼성도끼, 입상 가능마는 칠 번 광화문 시대, 팔 번 맨 오브 더 매치, 복병권으로는 오 번 어스토니싱을 좋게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제십오 경주 일 등급 천육백 미터 별정비 로드 투 지원 챔피언십 레이팅 백사십 이하 연령 오픈 경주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는 바로미터가 기대를 가지고 있던 굿캐스팅이 출전 등록을 포기함으로써 개인적으로는, 어, 맥빠진 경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단 팔 조 토마스 마방에서 두 마필, 삼십 조 울즐리 마방에서 두 마필을 출전시키는 경주입니다. 거기에다가 기승하는 기수들이 다 막강한 기수입니다. 따라서 같은 집의 양동작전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궁금해지는 경주입니다. 어, 천육백 미터 경주거리는 대체적으로 선행마가 유리한 경주인데요. 또한 게이트의 유불리가, 어, 많이 작용하지 않는 경주입니다. 물론 과천 경마장의 천육백 미터 거리와는 또 다른 특징이기도 합니다. 지난 경주 인기 일 위에도 불구하고 졸전을 펼치며 체면을 구긴 구 번 무정여궁이 유현명 기수 재기승으로 서력을 노리고 있으며, 능력마지만 장기 휴양에서 돌아온 육 번 프로칸설, 칠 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마지막 한 발을 잇는 십이 번 러닝삭스, 최근 부진하나 안게이트에서 선행을 노릴 일 번 오션킹 이지, 이 번 뿌듯 등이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경주입니다. 따라서 경주의 전개도 선행 경합으로 흐를 가망이 높고요. 선두권에서 가담을 못한다면 어려운 경주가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 경주 우승 가능 마필로는 선행력이 앞서는 구 번 무정영웅, 조금은 인기권에서 멀리 있는 마필이지만 선행 경합의 혼전을 노릴 십이 번 러닝삭스, 입상하면 가슴이 뿌듯할 이 번 뿌듯, 그리고 기수가 무서운 육 번 프로칸설의 정면 승부로 보여지는 경주입니다.